Welcome back to the channel New Auto Horizon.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델 S를 완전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테슬라를 대표하는 플래그십 세단인 모델 S는 전기차 시장에서 여전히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성능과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움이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디자인부터 성능, 실내, 가격, 그리고 실제 주행에서 느껴질 장단점까지 솔직하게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델 S는 기존의 매끄럽고 미래적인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더욱 날렵해진 디테일이 눈에 띕니다. 전면부는 공기역학을 극대화한 디자인으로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높였고, 새로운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는 밤에도 한눈에 모델 S임을 알아볼 수 있게 해줍니다. 전체적인 차체 비율은 낮고 넓어 보이며 이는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성능은 역시 테슬라답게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육 모델 S는 강력한 전기 모터와 개선된 배터리 기술을 통해 더욱 긴 주행거리와 빠른 가속을 제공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가속하는 순간 느껴지는 즉각적인 반응은 여전히 압도적이며 고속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유지합니다. 일상 주행은 물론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고 전기차 특유의 정숙성은 프리미엄 세단으로서의 가치를 확실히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테슬라의 미니멀 철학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대형 중앙 디스플레이는 차량의 거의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게 해주며 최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사용성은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고급 소재로 마감된 시트와 넉넉한 공간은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편안함을 제공하고 파노라마 글래스 루프는 개방감을 극대화해줍니다. 가격은 프리미엄 전기 세단답게 다소 높은 편이지만 제공되는 성능과 기술, 그리고 테슬라의 브랜드 가치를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선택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델 S는 전기차를 넘어 미래형 세단의 기준을 제시하는 차량입니다. 만약 최고의